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티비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요즘 비가 정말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런 비가 많이 오는 날씨에도 이제 아파트 복도라면은 상관이 없는데, 디지털 도어록, 그러니까 전자키가 실외 외부로 이제 노출이 돼 있는 경우에 이제 빗물이 스며들어서 이제 고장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딸깍딸깍 누르는 버튼식이 아니라 터치 스위치 방식이 많다 보니까 빗물이 묻으면은 이제 터치 스위치가 잘 안 눌리는 그런 문제를 종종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외 노출되는 디지털 도어록이 이제 빗물에 노출되지 않도록 해주는 레인 커버라는 물건이 요즘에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디지털 도어록용 레인 커버를 총 네 가지 종류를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주키용인데요. 이 주키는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있는 디지털 도어록을 보통 주키라고 부릅니다. 보통 현관문에 많이 설치가 돼 있죠. 자, 이게 이제 주키용 이제 레인 커버인데요. 이거 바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상자를 열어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레인커버 본체가 나오는데요. 이거 뭐 사용 방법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 그냥 뒤쪽에 있는 이형지 벗겨서 네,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래쪽이 그냥 빗물에 노출되는 건 상관없느냐 하시는데, 사실은 이 기판이나 이런 게 다 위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이 위쪽만 잘 막아주셔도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크게 무리 없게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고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습니다. 다음은 바로 이제 보조키용으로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조키, 이제 디지털 도어록 중에서 보조키는 이제 손잡이가 따로 안 달린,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많이 보셨던 형태일 거예요. 자, 이런 형태인데, 자, 이 형태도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 띄워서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원하는 위치에 최대한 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열어서 자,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인바디용인데요. 그 디지털 도어록이 인바디인데, 네, 이런 식으로 빗물이 이제 묻는 것을 방지해 줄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인바디에 물이 튀거나 이제 침투할 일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용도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실 것 같고, 외부에 노출된 초인종 같은데 이런 거 붙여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강화유리문용 디지털 도어록 레인 커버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아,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주키나 보조키나 이제 아예 실외로 노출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런 강화유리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실외로 노출돼서 빗물을 바로 맞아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레인 커버를 사용하시면은 좀 더 좀 편하게 디지털 도어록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똑같이 이형지를 벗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스티커를 꽉 단단하게 안 떨어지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두시면은 비가 내려서 디지털 도어록에 이제 빗물이 스미거나 아니면 이 터치패드에 물이 묻어서 조작이 어려워지는 걸 막을 수가 있고요. 자, 필요할 때는 자, 이렇게 위로 열어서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실외에 노출되어 있는 디지털 도어록에 빗물이 튀는 거를 막아줄 수 있는 레인커버 네 가지를 간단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혹시 실외에 노출되어 있는 디지털 도어록을 사용하면서 빗물 때문에 디지털 도어록이 고장나거나 빗물이 묻어갖고 디지털 도어록 번호 누르는 게 불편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경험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렇게 레인커버 한번 설치해 놓고 간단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